피어 내린 빵, 유독추 계절이 지나가는 힘 가을 로는파도 있습니다. 아무 걱정도 없이 가을 속의 별들을 다헤이듯 합니다. 가속 속에 하나 둘 생겨지는 별을 이제 다 없애낸 것은 시 아침별은 까닭이요 내일 밤이란 까닭이요 아직 나의 정신이. 하는 나날입니다. 별 하나의 희망, 별 하나의 슬픔, 별 하나의 쓸쓸함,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희망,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님 어머님 나는 별 하나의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불러봅니다 수학 역대 책상에 갇혔뜬악내의 이름으로 대경옥 이런 이웃소녀들의 이름, 벌써 1 0 0리는이집애들의 이름, 가난한 이웃사람들의 이름, 기들기, 강아지, 토끼, 노생, 노루, 프랑시스처, 라이너마리아그리 이런 시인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 별이 아슬이멀리 어머니 그리고 당신은 멀리 북간도에 계십니다 나는 무엇인지 그리워 이 많은 별빛이 나린 언덕 위에 내 이름자를 써보고 그리그로 덮어버렸습니다. 나는 밤을 새워오는 벌레는 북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따닥입니다. 우리 지나고 나의 별에도 봄이 오면, 무동의 파란 잔디가 피어나 계신 내이름자묻친 언덕에도 자랑처럼 둘이 무성할 깨회다.